다시 힘들거든요 어차피 이제. 맞아도 뭐. 맞아도 뭐 이제 나비와 함께 춤을. 이게 좋아 오히려. 미쳤어. 겁나 세. 미쳤어 얘네. 뭐 하려고. 안 돼 이 자식아. 때려봐. 너희만 아프지. 해봐 해봐. 해봐 자식들아. 어딜 때릴라. 빠바밤. 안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아파. 어우, 파밍처 좋네 여기. 여기 맛집이다. 여기가 맛집이에요, 맛집. 넘겨주고 빠바밤. 그냥 전체적으로 셉니다 지금. 아, 빨리빨리 하자. 아, 어차피 안 돼. 저주 해봤자. 혼란이야? 저건 좀 아프다 야. <laughs> 혼란 걸려서 때렸다는 얘긴데 지금. 아, 이건 좀 아팠다잉. 하지만 빰. 하지만 근데 뭐 베드라랑 샤를로트만 있어 뭐.
어머? 잘못 날렸는데? 미안하다, 케나. 야, 피해봐라. 아니, 그런데 저거 진짜 맞으면 안 됐었던데. 아하, 59. 피하네. 하지 마세요. 저주 하지 마세요. 끝! 아, 이걸로 놀랍게도 깹니다. 490원에다가 이제 봅시다. 126이면 뭐 이제 새끼 단짝 금방 차는구만. 크레이그 벤슨이 조금 문제네. 정감 메이플 가능. 분해만 높여주면 되겠는데요? 분해 7? 분해가 무려 7? 야, 3,000원만 있으면 다 되네. 아, 이번엔 조금 맛없었다. 전설의 장식. 이게 뭘까요? 먹을 거? 식재료? 아니, 저게 뭔데요?
뭐지? 뿔이 나왔는데 뭔지 모르겠네. 응. 몰라. 아까 화장실 다녀온 사이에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어차피 이거 당근으로 되거든요? 1억 89랑 나머지 지력은 집에서 이거 휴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스탯 올리는 게 이제 조금 문제인데 지력 일단 풀어줍시다. 네, 이번 턴만 해주고. 얼마 전에 호수 근처에 군인을 위한 묘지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도 그런 곳에 가고 싶진 않네요. 마음이 조마조마해. 왜 어느 호수에 올라간 걸까? 베스님 남들에게 관심이 참 많아. 특히 또 그 말 자주 하는데 난 잘 모르겠어. 이건 내 일이기도 해. 확실히 백스님에게 잘 어울리는 일이야. 아, 선물하기 한 번에 하나네. 그러면 이거 어차피 이거 턴엔 다 쓰니까. 벤슨도 73, 79 공략해야 될 게 제드는 괜찮고 해킷은 한번 좀 하면 될 것 같고. 바지로 아저씨, 아이고 나 더 좋을 수 없단다.
호야, 호야.
따뜻한 화로를 많이 설치해야 돼. 명성이 굉장히 높구나.
음,
보충 수업 들어보렴.
음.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려준단다. 기도에 저의 목소리가 들렸으면 좋겠어요. 버림받은 사람이었는데 편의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나중에 고원을 세우고 싶어. 돈 많으셔야겠네. 작더라도 비바람부터 아이들을 지킬 수 있겠지. 이런 분들이 잘 돼야 됩니다.
哎呀，
기사단에 너에 대한 얘기가 돌고 있대. 내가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어. 제가 좀 겨울잠을 자는 몬스터들이 많아.
嗯，
똑같네. 몬스터는 추위를 안 타는 줄 알았어.
嗯，
사실 몬스터는 마력으로 생체 에너지를 만드는 것을 제외하면 평범하단다. 겨울에 더 쉽게 날 수도 있고. 부럽다. 나 맨날 추워 죽겠는데.
哼哼，
다 좋아. 오늘 널 만나 정말 즐거웠어.
嗯，
전부터 내가 참 용감하다 생각했어. 숲을 전혀 겁내지 않잖아.
哎呀，
미네르바의 전설을 듣고 숲에 못 가거든. 미네르바가 그렇게 무섭지 않아. 너희 어머니 같다니까. 지금 머리색이 너희 어머니야. 관상을 봤는데. 숲에서 보물을 찾은 뒤에 동료의 칼을 겨누는 게 더 무서워.
嗯，
그런 소름 끼친 이야기가 다 있어.
100입니다. 눈 정말 예뻐.
うん。
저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작은 동물들과 같이 있는 것처럼요. 또 플러팅하네 이거. 내가 작은 동물이야.
えっと。
아, 제가 무례했어요. 용서하세요, 전하. 작은 동물은 귀엽잖아. 나의 바보 같은 남동생 좀 챙겨줘.
うん？
남동생 이야기를 자주 하시네요. 믿을 만한 사람이 별로 없어.
うん。
남동생 덕분에 가족이 있다는 느껴서 조금이나 숨통트여. 짜증내면서 잘 챙겨주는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인가 봐요. 달걀 가지고 있으시죠? 달걀 프라이 꼭 해보세요. 그 최고의 음식이에요, 아가씨. 쫄쫄 뭉친 인간 공동체에 비할 순 없어요. 아, 아니, 저기 상점. 상점 있네. 뭐라 했다? 나 널 쳐다봐. 내 매력에 안 넘어갈 사람이 없겠지. 식당은 겨울에 따뜻해. 참 아늑한 느낌이야. 모나 언니가 분위기를 잘 만들어. 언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
うん。
집에 그리워지나 봐.
うん。
동안일 끝날 때까지 벽난로에 불을 지피거든.
うん。
겨울이 되면 몸을 녹이러 식당에 오는 사람이 많아.
うん。
겨울에는 외출을 더 안 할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집에 벽난로가 있는 사람이 드물잖아.
うん。うん。
맥주 두 잔을 마시면서 하루 종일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것들. 새 축제가 돌아와 아들을 데리고 다녀올지 고민 중이야. 평민 축제도 경험해보면 괜찮지. 여기서 데릭 씨의 이야기 들을 수 정말 행복해. 예전에 음유시인을 들었는데 나도 데릭 씨처럼 정착할지도 모르지.
うん。
널 처음 본 게 벌써 오래전이네. 그 어린애가 이렇게 매력 넘치는 여인이 될 줄이야.
うん。
안정적인 감정. 사랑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패스. 연금술사. 왕실에서 은폐한 게 분명해. 얘기가 없어 답답하단다.
うん。
밀 냄새가 나. 특별한 영감이 떠오른단다.
い
악기 연주를 배우고 있구나. 사실 음악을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 그 지루한 연습을 반복하는 건 어려워. 너 정말 지루했어 옛날. 오늘 공연도 정말 힘들었어.
うん。
사람들의 시선과 말을 감당한 건 진이 빠져. 그런 사람이 많은 환경에 차차 적응할 거야.
ああ。
내 동생이 얘는 가족이랑 비교가 너무 심해. 그거 너무 안 좋아. 밥 먹으러 식당에 가자.
へい。
사주시면 갑니다.
はいや。
음식이 아주 먹음직스럽다 들었어. 사주시면 어디든 갑니다. 단단하면서도 질기지 않으면 너무 약해서 의미가 없다. 다들 열심히 재료를 찾아다니고 있겠지. 자, 이제 한번 다 돌았으니까 이제 뭐 돈 벌 시간입니다. 솔직히 뭐 이제 뭐 매력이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대사만 잘 고르면 돼요. 희망. 이건 날 부르는 소리야. 낭만. 일출의 노을 망토 삼아 걸쳐봐. 분노. 난 사람들이 말하는 성녀가 아니라고. 톱스타. 크레이그도 계속 호임 당하고 있고. 야, 15%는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거. 나도 못 바르겠다, 씨. 낭만. 당신이 생각나요. 평온. 아, 절망. 난 이미 늪에 빠졌어. 평온 저거 좀 죽여. 아, 네, 없어버리고 싶습니다. 아, 200원 정도 많지 뭐. 공연 한 번만 하면 뭐 그냥 한 2,000원씩 빡빡빡 벌리니까 뭐. 요리를 HP는 이제 안 높여도 돼요. 쏠고 다니는 거. 영양 또 올리고 지금 먹어주고요. 행동력도 올려주고. 아! 왜 너무 안 떴다. 아, 많이 뜨겠지. 하나 더 떴네. 망겜. 망겜 수준. 하나 먹고 하나 먹어서 돈 벌러 가봅시다. 아, 배우 선발 이거 너무 좋다. 복권만 되면 이거 돈 그냥 미친듯이 벌어요. 절망. 나도 절망적이야. 내가 양보한 게 의미가 없어. 왜 이렇게 하찮은 일 해야 되는 건데. 얼마 742.
이거 복원은 할 수 있는데 안 할게요. 의미가 없어. 가서 또 행동력 올려주고 구매. 기력은 뭐 69 남았으니까 의미 없고, 지금 고기나 이런 거 모아놓은 거 다 썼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고, 극장에서 했으니까 이제 해줄게. 호심이나 할까요? 슬슬 제드는 글쎄요, 제드는 굳이 그렇게 꼬셨는데. 아 맞아, 상해. 사야지. 경감 클. 기력은 일단 명성을 해줄 것도, 그림은 뭐 정말 예법 괜찮네 이거. 경감씩 올리고 기력 2700 해도 뭐 괜찮고, 권법이랑 고급금술도 일단 데이트를 한번 쭉. 자, 돈도 꼬시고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좋아할 것 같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축하.
어? 응.
아, 더 알아가고 싶다.
근데 왕자님도 102잖아요. 113이고. 내가 봤을 때 크레이그를 하긴 해야 돼. 중앙광장 가서 크레이그 한 번도 안 해서 갈수록 더 좋겠죠? 여기는 참 조용해서 높이 올라온 바람 소리가 더 크게 들려. 가족은 싫어할 것 같고 첫사랑. 그냥 얘는 멍하니 있는 거 좋아할 거. 그렇지. 연주에 영혼을 불어넣어봐. 어떻게든 해봐라는 말이죠. 솔직히 난 저 말 들으면 어쩌라는 소리밖에 안 들려 난. 솔직히 전 저 얘기 들으면 뭔 계속 <laughs> 어쩌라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기력은 이제 되고 지력만 벤슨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캔도 아니 캔 왕자님은 꼬셔야지. 왕자님은 꼬셔야지. 지루할 것 같은데? 좋아하네. 의외로 좋아하네요. 왕국의 미래에 대해서. 누나 더 행복해야 돼. 누나 행복해야 돼. 얘도 110 몇이니까 SS. 8회 남았거든요? 얘는 한 번만 더 꼬시면 되고, 얘 두 번, 얘 한 번, 새끼는 이미 넘어왔고, 크레이그 한 번이랑 벤슨은 선물로 좀 하고. 와 진짜 그런데 이거 하렘 됐네. 요리는 기력은 이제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돈으로 뭘 할 수 있나? 매력은 그만 높여도 될 것 같고, 분의 10.
3,500원. 꽃을 좋아하는 이가 없는 것 같은데. 보자. 과학신앙은 다 했네요. 이제 해줄 만한 게 병마의 법 4번 돌리고 방어랑 고급금술? 방어 정도? 암흑도 한 번 더 돈 돌리면 될 거고. 다 C네요 이제. 그래도 A는 안 되더라도. 와, 그럼 A 되려면 이거 얼마나 빡세게 해야 되는 거야. 힘들겠다. 그래도 앉아서 봐야지. 기력 10.
うんうん。
이렇게 하고 퇴화설을 주제로 특강을 준비했다. 특강은 브라이언 교장 선생님. 요즘 퇴화와 관련해서 아주 끔찍한 소문과 추측이 돌고 있단다. 나는 여러 연구를 진행하면서 그중 일부는 꽤 일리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위지의 대상을 두려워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 이왕 다치려면 솔직히 이야기하는 게 좋겠다. 300년 안에 인류는 완전히 사라진다? <gasps> 천천히 현실을 받아들여. 질문 있나? 당연한 심리야. 미래가 결정되지 않는 것이야말로 이상하지. 물론 모든 인간이 퇴화의 과정을 겪게 된 이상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단다. 종족의 발전을 관찰하는 게 참 재밌지 않니? 혹시라도 이로 인해 마음이 크게 불안하다면 찾아와라. 이건 마치자. 지금은 참 재밌는 시대야. 그런데 저거 아니야, 딸 그만해.